오, 이쁘죠? 아침에 일찍 나오면 이런 광경을 볼 수 있어요. 해동전 전경인데요. 우와, 구름도 진짜 이쁘네. 너무 이쁜 거 그냥 지나갈 수 없죠. 여러분들하고 같이 봐야 됩니다. 일출 전, 아직은 한참 멀었지만 일출 전 광경입니다. 아까 찍었는데 있잖아요. 너무 이뻤어요. 구름까지 다 이뻐요. 저녁 다 진짜 이쁘죠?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지? 와, 다 이뻐요. 금요일 아침 첫 수요. 오, 씨알 크다. 역시 잘났까. 축하합니다요. 야, 파도와 조심해. 너 망상어물 죽었어, 이씨. 뭐야, 근데 그렇게 힘을 써? 뱅에가? 뭐야, 볼락이야? 뱅에인데? 뱅에돔인데? <laughs> 야, 그거 어떻게 올릴 거야? 오, 크다. 야, 크다. <laughs> 오, 사이즈 크다. 그러니까 미쳤나봐, 학꽁치 바늘에. 응, 축하해요, 축하. 아침부터 지금 채비가 다섯 번, 여섯 번 바꿨다, 지금. 근데 그 빠이 그냥 바늘 큰 것과 그 잡힌다고 가만 그러고 하고 있나 그래. 어이구, 미쳐요, 내가. 아줌마, 왜 그렇게 게을러졌어? 부지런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게을러졌냐고. 바늘 바꾸니까 딱 되잖아, 봐라. 그렇게 낚시는 부지런해야 된다고. 오, 씨알 이쁘다. 부지런히 좀 잡으소. 오늘 또 줄 때도 많아요.
깜빡 안 돼.
어?
깜빡 안 돼.
그 사이즈가 점점 작아지네. 애기도 나오고. 그게 왜 그러지? 어? 잘한다. 학꽁치 한 마리가 온데 다 해주고 당기간다.
빨리빨리 올려라. 그거 한 마리가 뭐 온 동네를 다 해먹어냈네. 크긴 크네. 근데 우와, 크다. 많이 크네요. 역광이라 잘 안 보이는데요. 이거 보이시죠? 일명 산거리배. 국호에도 드디어 나타났네요. 낚시꾼들이 밑밥 쳐서 학꽁치 모아놓으면 와서 싹싹 다 끌어가요. 완전 테트라 가까이 붙어서 다 끌어가요. 여기도 지금 끌어가려고 왔는가 보네요. 기술이 시원찮아가지고. 그죠?
응?
기술이 시원찮아가지고 죽겠어요.
껍질 벗겼나?
오늘 뺏겨야지 이제.
음, 껍질 안.
속배, 속배 뜨고 있는 거지.
음, 네.
내가 그말 빨리 할 수 있으면 괜찮거리. 횟집 하지.
시끄러, 입 다물어. <laughs> 학꽁치가, 학꽁치가 씨알이 너무 커갖고 이게 중간에 뼈가 있어요.
언니야 보고
이 갈비뼈. 해 뜨면은 보통 갈비뼈가 있는데 요 갈비뼈를 떠줘야 돼요. 떠, 새꼬시 좋아하시는 분은 안 뜨셔도 되고요. 새꼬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요 갈비살, 갈비 요 뼈를 좀 떠주세요. 그러면은 훨씬 더 맛이 있어요. 아우, 잘 뜬다.
뒤 죽겠어요.
이건 우리 양이 밥이가.
어, 그건 양이 줘도 된다.
음,
그거는 뭐 난구치는 않으네.
아, 아, 고생합니다. 내가 된 맛있는 된장 끓여줄게.
됐어요. 요 껍데기 비키세요. 이거.
예.
이따 요 상에다 좀 차려놓고 드시면
어, 탕수육 소스는 여기 사과, 집에 있는 사과, 양파, 뭐 저기 당근도, 요 당근도 들어갔죠. 당근 이렇게 해갖고 탕수육 소스 파는 소스 있어요. 그거 사갖고 그냥 저기 엮고 끓이시면 돼요. 예, 김나죠. 끓이시갖고 그 뭐 다른 거 열 필요 없어요. 깨만 조금 넣었어요. 끓이 요거 그냥 요래 갖고 찍먹 해 드시면 됩니다. 탕수육 소스는. 요즘요 무침에 하는데 야채는 무랑 요즘 배추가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 배추랑 사과, 그 다음에 여기 양파, 뭐 그 다음에는 마늘이랑 설탕만 조금 넣고 무칠 거예요. 요즘
매실했겠어.
덤으로 매실액기스 있으면 좀 넣으면 좋고요. 집에 있는 걸로만 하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우리는.
학꽁치 삼 종 세트입니다. 아는 동생이 와서 조카들 데리고 와서 솜씨를 좀 발휘해 봤네요. 맛있겠죠?
건드리가 안 되는데. 여기요. 부산 가재고요. 좀 전에 와서 봤는데 학꽁치가 한 마리씩 나오네요. 근데 씨알도 엄청 좋고요. 이게 사람들이 없어서 낚시하기 엄청 좋아요. 아, 사람이 이렇게 뜨문뜨문 이렇게밖에 없어요. 여기 내일은 여기 와서 낚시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이거는요. 오전에, 오전에 고등어 잡고 오후에 다시 구산항에 와서 잡은 학꽁치고요. 아이고, 하루에 두 탕씩 뛰려니까 뒤 죽겠습니다. 그래도 구산항도 씨알 진짜 좋고요. 그 많이 잘 나오진 않았어요. 그 파도가 되게 많이 쳐가지고 조금 힘들기도 했고요. 근데 씨알은 엄청 좋아요. 아, 옆에서 대대 좀 부리지 마라. 이씨, 옆에서 잡음을 자꾸 넣으니까 이게 집중이 안 돼가 이게 멘트가 안 나오잖아. 이라 씨.
한번 좀 들으라고.
뭐?
<laughs> 이렇게 들으라고.
들으라고. 그럼 크게 말하지 씨. <laughs> 잘 못 찍는다고. 옆에서 잔소리가 얼마나 많은지 지가 찍던가 그죠? 아유 짜증나게. 음, 하여튼 구산항도 잘 나옵니다. 여기요. 여기가 죽변항, 죽변항이고요. 지금 여기 조사님들 밑에 내려가서 낚시하시는 거 보이죠? 많이 많이 있습니다. 저 밑에 안 보이는 쪽으로. 학꽁치 잘 나오고요. 씨알도 엄청 좋습니다. 오늘 멀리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요. 오늘 오늘 저기 어디지? 죽변항에 가서 잡은 거고요. 처음에는 씨알이 좀 자라가 여기는 별로라 싶었는데 또 파도 치고 하니까 엄청 큰 게 나오고 재밌었어요. 많이 나오고 아는 지인이 죽변항에 잘 나온다고 해서 오늘은 죽변항까지 날아가가지고 잡았네요. 이런 거, 이런 거 씨알이 진짜 어마어마하죠. 들어 올리는데 바늘이 한 번에 거의 한 번 정도 터져요. 영 팔도 안 되고 일 호줄은 겨우겨우 버티고요. 일 점 이오까지 썼어요. 아, 진짜 잡느라 고생 엄청 많이 했습니다. 오늘 바람이 진짜 앞바람이 불어가지고요. 던져지지도 않고 채비도 자꾸 엉키고. 에휴, 오늘은 학꽁치 낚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도 고생한 보람은 있어서 많이 잡았네요. 재밌었어요. 그래도.